헐탁 이십일 편은 유일한 성공비결 압축판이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삼, 이, 일, 지금 당장 시작하라. Take action now. 예를 들어 스티븐 코비의 성공하는 사람들의 일곱 가지 습관도 이 중 알기만 하고 실천하지 않아도 되는 비결은 하나도 없습니다. 모든 성공 비결은 수백 가지라도 실천하지 않으면 아무 소용없습니다. 지금 당장 시작하면 실패해도 성공의 방법을 새로 깨닫게 됩니다. 삼, 이, 일, 지금 당장 시작하라. Take action now. 대부분의 사람들은 할 일이 있으면 한사코 회피하고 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Use Your Head라는 책에서 인용한 마지못해 공부하는 사람의 예는 저만 공감이 가는 사례일까요? 저녁 여섯 시부터 자정까지 열심히 공부해야지 하고 굳은 결심을 한 사람이 얼마나 교묘하게 피하다가 결국 내일로 미루는 과정을 화면을 멈춰놓고 살펴보시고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지금 당장 시작하는 것이 어려울 것 같아서 습관 형성이 되기까지는 세 번 정도씩만 인정하자는 것입니다. 저렇게 하루 오십 번 이상 또는 백 번 이상 습관적으로 할 일을 회피하는 사람이 단 세 번 이내의 회피 안에 할 일을 시작한다면 그 효과는 바로 나타나리라 봅니다. 그러니까 세 번의 회피 행동은 허용의 카운트다운을 마음속으로 세면서 결심을 좀 더 다지고 네 번째 행동은 결사적으로 할 일을 지금 당장 시작하라는 것입니다. 삼, 이, 일, 지금 당장 시작하라. Take action now.